안녕하세요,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그 십일월 십오일 날 새로운 이벤트 RABBIT 소대와 함께하는 캠핑 가이드 미션이 있어서 그거와 같이 어, 샬렛의 이벤트를 같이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이걸 토대로 좀 미션 플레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먼저 샬렛의 임무 가이드 이벤트 설명입니다. 자, 먼저 이벤트 기간 중에 미션 보상 아이템인 임무 보고서를 모아서 천이백 개 청의석을 획득할 수 있으며 미션을 클리어하면 오파츠 노트 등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특정 스테이지의 몇 초 이내는 소탕으로 클리어가 불가능하고요. 특정 스테이지의 학원 학생 편성에서 클리어는 소탕으로 되지 않습니다. 자, 수집한 임무 보고서는 이벤트 종료 후에 크레딧으로 변화하고요. 천이백 개 청의석은 백 개의 임무 보고서가 필요합니다. 자, 모든 미션 클리어 시는 백오십 개의 어, 임무 보고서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산해경 레드 윈터, 어, 겨, 붉은 겨울이죠. 붉은 겨울 학생은 배포를 제외하면은, 어, 전원 삼성이라서 솔직히 달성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없, 없는 사람들은, 어, 플레이가 좀 불리하고요. 아예 안 되기 때문에 혹시 없는 미션은 웬만하면 아, 못하겠다 싶으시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할 겁니다. 자, 일 일차입니다. 인물 노멀 이십 회, 임무 보고서 네 개 주고요. 클레이 트리니티 학생 일 회 스케줄, 그냥 이거 그냥 보고 토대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스케줄 하시면 되고요. 학생 포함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다시 오 플레이 소탕으로 될 거고요. 자, 소형적 같은 경우는 특별 의뢰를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불량백 오십, 오십 명 처치 같은 경우는 그냥 일 에이피 사용하는 티알 원을 추천하고요. 아니면 티알 포, 아니면 이 다시 이에서 오, 하드 이 다시 일에서 삼, 어, 하드 사 다시 일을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이 일차 인물 노멀 사십 회 클리어, 게헨나 학생 이 회 스케줄, 게헨나 학생 전투 삼 회, 임무 삼 다시 오 스테이지 노멀 클리어. 자, 소형적은 똑같이 특별 의뢰입니다. 자, 임무 삼 다시 이에 삼백이십 초 이내 클리어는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자, 삼 일차 같은 경우는 인물 노멀 육십 회 플레이 클리어. 자, 밀레니엄 학생 삼 회 스케줄, 밀레니엄 학생 전투 오 회 승리. 자, 임무 사 다시 오 노멀 클리어. 자, 중형적 이백 회 처치. 어, 소탕 좀 하다 보면 중형적 같은 경우는 금방 달성이 됩니다. 자, 임무 사 다시 삼 백육십 초 이내 클리어.
자, 사 일차입니다. 인물 노멀 팔십 회 클리어, 아비도스 학생 이 회 스케줄, 아비도스 학생 전투 삼 회 승리. 자, 임무 육 다시 이의 스테이지 노멀 클리어. 자, 중역정 오백 회 처치. 자, 임무 육 다시 일 노멀 이백오십 초 이내 클리어입니다. 자, 오 일차 인물 노멀 백 회 클리어. 자, 백귀향의 학생 이 회 스케줄, 백귀향의 학생 포함 전투 삼 회 승리. 자, 임무 팔 다시 이의 스케-, 스테이지 노, 노멀 클리어. 자, 대형적 십 회 처치 같은 경우는 십칠 다시 일을 하시면, 어, 클리어가 됩니다. 자, 임무 칠 다시 오 노멀 이백사십 초 이내에 클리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육 일차 같은 경우는 노멀 백이십 회 클리어가 생기고요. 자, 붉은 겨울 학생, 어, 삼성 캐릭터랑 배포 학생이 없으면 플레이가 불가능합니다. 전투 삼 회 승리도 똑같습니다. 자, 임무 구 다시 오 스테이지 노멀 클리어. 자, 대형적, 어, 삼십 회 처치, 이거 똑같이 십칠 다시 일 하시면 되고요. 임무 구 다시 일 노멀 삼백이십 초 이내 클리어는 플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무 노멀 백사십 회 클리어는, 어, 이거 새로운 가구를 주고요. 산해경 학생도 똑같습니다. 어, 사야와 슌이기 때문에 삼성 캐릭터가 없으면 플레이가 안 되고요. 산해경 학생 포함 전투 삼 회도, 어, 플레이가 안 되겠습니다. 자, 임무 십일 다시 삼 노멀 클리어고요. 게헨나 손도부 오십 회 처치 같은 경우는 하드 십사 다시 삼, 하드 십육 다시 삼, 그리고 학원교류의 게헨나 C. 자, 임무 십일 다시 일 노멀 이백사십 초 이내 클리어를 하시면 쉽게 쉽게 클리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 일차까지 어, 설명을 들었고요. 이걸 토대로 필요한, 어, 처치를 보고 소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RABBIT 소대와 함께하는, 어, 캠핑 가이드입니다. 이걸 토대로 RABBIT 소대가 필요한 발키리, 재화랑 보고서 여러가지 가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벤트 기간 중에 미션 보상 아이템 마시멜로 꼬치를 모아서 천이백 개 정의석을 획득할 수 있으며 미션 클리어하면 오파츠, 모츠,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요. 어, 타임 어택 임무를 모두 무시해도 백칠십 개 획득이 가능해서, 어, 정의석 획득은 문제가 없습니다. 귀찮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특정 스테이지 몇 초 이내는 클리어는 소탕으로 카운터가 되지 않습니다. 자, 수집한 마시멜로 꼬치는, 어, 크레딧으로 변하니까 주의하시고요. 백 개의, 어, 마시멜로 꼬치는 천이백 개 정의석으로 교환이 되고 모든 미션 클리어 시 백오십 개 마시멜로 꼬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일차입니다. 어, 메인 스토리 보시면 되고요. 일 화 클리어. 자, 임무. 자, 첫 번째는 웬만하면 그 메인 스토리 사 장, 어, 클리어 메인 스토리를 보시는 게 주기 때문에 그냥 이번 기회에 메인 스토리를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무 하드 십 회 클리어. 자, 특별 의뢰 페어 군수공장 이를 구십 초 이내 클리어. 거점 방어입니다. 모자 장비 오 회 획득, 기술노트 삼 회 획득, 제조에서 물질 생성 일 회 실시. 자, 이 일차 같은 경우는 삼 화를 클리어하시고요. 임무 하드 이십 회 클리어, 현상수배 벌어진 기차 이를 구십 초 이내 클리어, 삼 화 기찻길입니다. 헤어핀 장비 십 회 획득, 전술 교육 비디 삼 회 획득, 임무 스테이지 삼 다시 삼 하드 사백 초 이내 클리어입니다. 자, 삼 일차 같은 경우는 메인 스토리 오 화를 클리어하시고요. 하드 삼십 회 클리어, 어, 슬럼피아 관장 이를 구십 초 이내 클리어입니다. 물건 회수입니다. 손목시계 장비 열 개 획득, 오파츠 십 회 획득, 임무 스테이지 육 다시 삼 하드 삼백이십 초 이내 클리어. 자, 사 일차입니다. 메인 스토리 칠 화 클리어, 임무 하드에 사십 회 이상 클리어, 현상수배 습격받은 교실 이를 구십 초 이내 클리어, 교실입니다. 자, 신발 장비 십오 개 획득, 엘에프 여섯 개 획득, 임무 스테이지 구 다시 삼 하드 이백사십 초 이내 클리어. 자, 오 일차입니다. 메인 스토리 십 화를 클리어하시면 되고요. 임무 하드 오십 회 클리어, 특별 의뢰 페어의 군수공장 F를 클리어, 거점 방어입니다. 가방 장비 십오 회 획득, 선물 세 개 획득, 임무 스테이지 십 다시 삼 하드 이백사십 초 이내 클리어. 그래서 선물은 제조에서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일차입니다. 메인 스토리 사 장에 십오 회 클리어하시면 되고요. 임무 하드 육십 회 클리어, 현상수배 고가도로 이를 구십 초 이내 클리어, 고가도로에서 하시면 됩니다. 목걸이 장비 십오 개 획득, 장갑 장비 이십 개 획득, 임무 스테이지 십사 다시 삼 하드 삼백이십 초 이내 클리어. 자, 마지막 칠 일차입니다. 메인 스토리 일 장에 이십 화 클리어하시면 되고요. 임무 하드 칠십 회 클리어, 특별 의뢰 슬럼피아 관장 F를 구십 초 이내 클리어, 물건 회수입니다. 배지 장비 열다섯 개 획득, 엘에프 열두 개 획득, 임무 스테이지 십오 다시 삼 하드 사백 초 이내 클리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상 이에서 마시멜로를 모아서 청의석을 교환하시고요. 자, 이번에 가구랑 뭐 발키리 제화 그리고 캐릭터 올리슨 오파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특이한 점은 아시다시피 여기는 비서 조각을 주는데 이것을 다 열다섯 개를 줍니다. 이벤트마다 이것을 하면 하나의 비서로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이벤트 정리해봤습니다. 이걸 토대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샬럿이랑 다르게, 음, 여기 보시면 RABBIT 소대 가이드 같은 경우는 누구누구 캐릭터를 넣고 플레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모든 걸 다 플레이가 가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